그래야 돼. 병이 나면 왜 아파? 이거 그런 시간 맞잖아. 병이 나면 왜 아파? 아프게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그 병 자체가 아프게 하는 거야? 무엇이 아프게 하는 거야? 아니야. 우주력, 우주의 힘. 몸뚱이에 주고받는 이런 입장에 대한 우주의 공명권, 플러스 마이너스가 화합할 수 있는 물건은 전부 다 이 우주는 상대 이름을 갖지 않은 존재는 저서할 수 없어. 그래서 상대 이름을 갖춘 사람을 보호해. 보호해. 절대, 절대. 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영원한 사랑을 중심 삼고 영원한 사랑을 주고 그 하나 되어 살라고 할 땐 전우주가 보호해. 전우자, 이걸 친구할 자가 없어. 그러나 병난 것은 뭐냐, 몸에 주고받는 길이 하나, 플러스 마이너스 길이 맥혔어. 맥혔으니 너는 우주의 불합격자야. 상대 이상을 갖추고 보호하는 것인데 불합격된 그 비례만큼 냈다 모으는 거야. 냈다 모으는 작용이 아픔으로. 누르면 아프지? 예? 병이 아프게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주력이 이건 뭐냐, 내가 수술의 주제와 대상의 화합관계를 전부 다 이루지면서 내 몸뚱이에 받지 이걸 맥힘을 터나가지고 화합시키자는 너는 우주의 폐물까지 들어가는 거야. 우주는 화합하는 것을 보호하는 거야. 의사들 보고 물어보면 그건 물어. 왜 아픕니까? 아프니까 아프지. 이거 이제 의학소리에 문청제 설이라고 하고 집어넣어야지. 설이 아니고 문청제 가르침이라고. 그래, 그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그러려면 안 되면 설명할 도리 없어요. 왜? 남자 여자 둘이 살다 죽으면 왜 눈물이 나고 야단이야? 천도의 대도의 정도를 가진 입장에서 비껴서야 돼. 비껴서는 나는 탈락하는 거야. 먼천 가지를 내놓고 꼴레미 돼가지고 이것을 다시 맞추기 전에 갈 길이 없으니 뒤에 맺히는 거야. 슬픔으로 찾아오는 거야. 그래서 어? 그래서 남편을 잘 모시고 아내를 사랑하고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라고. 이렇게. 아무리 그렇지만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만나를 잘 만나야 돼. 에? 여자 남자 어디 남자 내려가는 운세, 여자 내려가는 운세, 우주가 돌아. 여자도 돌아가는 운세가 있고 내려가는 운세 있는데 이게 내려가는 운세, 남자 내려가서 이렇게 죽어. 중간에 맹랑 때가 나간다. 그런 걸 선생님이 볼 줄 알아. 내가 천생백길하면 틀림없다고야. 너무 자식들 욕심만 하고 내 말을 들어서 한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계 통일교회 젊은이들은 말이야, 선생님 앞에 절대 짝패 모아주는 건 선생님한테 절대 권한을 맡기고 싶어하는 것이 내 달라고 하는 거야, 당시요. 맡기고 싶어하는 게 통일교회 젊은 청년 남녀들이 욕망이니라. 그래?
자, 왜 시집가고 싶고 장가가고 싶고 알았지? 또 왜 아들 딸 낳고 싶어 없으면 한 판에 도장이야. 뭐라 해야 돼? 사랑과 생명과 혈통이 사랑에서 인원되어 있는 거야. 남자 여자들의 생식기는 사랑이 접촉하는 것이 틀려요, 맞아요? 생명이 연결되는 것이 틀려요, 맞아? 남자 생명이 여자 사랑이 맞부딪히는 거야. 남자 피, 여자 피가 교류되는 거야. 그래서 피를 왜, 하나님이 왜 피를 거기다 박아놨냐? 피는 생명을 연결시키는 거야. 피는 부자지 관계를 연결시키는 거야. 피가 없으면 아버지 아들이 생겨나질 않아. 생명 가지고 안 돼요. 에? 사랑을 뿌리로 하고 생명을 살로 하고 그 가운데서 솟아나는 것이 피야. 피는 하늘로부터 우리 모든 생명의 원천이야. 산 물건들의 원천이야. 그렇지, 피. 피 보게 되면 섬뜻 왜? 조상 보는 거 마찬가지. 피 보게 되면. 그렇지? 예? 말 그대로 동물은 피 봐도 무서워하지 않지만 사람은 피만 피! 근본에 들어가는 거야. 피를 더럽히면 안 되는 거야. 피는 거룩한 거래. 그러니까 그 앞에 자세를 갖춰야 돼. 이런 모든 것이 깨끗이 해명돼야 질문이 없는 거야. 왜 아들, 딸이 없는 게? 이 세 가지, 이것이 한 판에 박히는 거야. 여기에서는 반드시, 예? 사랑이 있어야 돼. 하나님이 있어야 돼. 부부가 돼. 남자 여자가 있어야 돼. 부부가야. 그러면 피가 하나 돼야 돼. 응? 하나님의 피, 사랑의 피, 종적인 피, 횡적인 피 혼합돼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후손이야. 그렇기 때문에 후손을 갖게 알게 되면 저 나라에 가서도 말이야, 놀 수 있고 쉴 수 있는 자리가 없어. 응? 그 자기 어머니 부채끼리 둘이 살고 80이 되고 다 90이 되게 되면 둘이 이맘에 두고 살면서 아 행복하다나 재밌게 살 수가 없어. 아들 며느리가 있어야 손자가 다 있어야지. 아들 며느리들은 자기 옛날에 살던 말이야 부채끼리 재밌는 거 사는 거지만 말이야. 에? 손자 손녀들은 말이야 이제부터 자라던 그때가 그렇기 때문에 할머니들이 왜 저부터 나이 많아고 할아버지는 나이 많아고 자꾸 잊어버린 애기가 되는 거야. 애기가 되기 때문에 애기의 어머니 대신 아버지 대신 다 주인 노릇하는 게 나쁜 거예요. 그 손자 손녀를 갖다 앵겨지면 그 이상 행복이 없다는 거예요.